특이한 거 봤거든.
아, 맞아. 이게 나와줬더라.
근데 글씨가 좀, 응.
남의 필기 산 거 아닐까?
그래서 나도 물어봤어. 이거 네가 쓴 거냐고.
그랬더니 구스타보가 쓴 거래.
<laughs>
네, 감사합니다. 아, 근데 원래 여기가 완전 가성비였는데 그냥 약간 제값하는 대로 먹어.
아, 어.
오.
수란 베이컨 크림 리조또?
갑자기 이렇게 막 뭐, 밥, 밥 먹고 뭐 하다가 갑자기 일 생각하면 그냥 갑자기 밥.
응.
아, 알지.
최악의 단계라고 할 수 있지.
너무 화나지. 그래서 생각을 아예 안 해야 돼.
그러니까 그래서 약간.
어, 됐다, 됐다, 됐다. 너무 무겁게 만들지. 이게 가볍지 않아.
이게 개무겁긴 해.
이거는?
이거 좀 큰 거 없나?
어?
응.
아, 갑자기 샤워기에서 물이 나와서 깜짝 놀랐네.
네, 감사드리고.
아, 오, 야, 무거워. 대박.
이건 내가 내일 저기 동아리 준우승.
어. 오.
야, 씨, 멋있다. 밝고 조금 깨끗한 것 같아.
<laughs> 어땠어?
아, 괜- 괜찮던데?
아, 그래?
어.
다, 다 빼, 다 빤 거야?
자, 이거, 이거, 어, 어, 어.
아, 이게 다, 이게 끝이야? 아, 그래?
많지 않네.
의자 일단은 그냥 끌어, 끌어도 돼?
응, 끌어, 끌어.
한번 나, 나중에 가서 닦는 걸로 하자.
어. 자, 이거 다 실어야 되겠다.
맛있는 냄새가 나지?
어.
어.
어, 좋다.
너는 키가 커서 그 큰 창으로도 밖이 보이겠구나.
어. 어.
좋네. 저희가 언니 방보다
응, 응,
해도 더 잘 들고 더 따뜻해서 겨울에 보일러도 안 틀어도.
응. 음.
깨서 먹고. 어, 색깔 예쁘다.
그리고 저기 그래.
어, 안 떨어지게.
이런 거 걸어놨고 막 써라. 어디든지. 이런 거리가.
뭐 냄비 받침도 가져왔네?
응.
냄비 받침이지?
같이 쓰던 거. 배고프지?
여기가 본점이야. 일 호점이야.
소름 돋는 사실.
너 뭐 먹을래?
난 쟁반짜장.
쟁반 너는?
나는 볶음밥 또는 잡채밥.
볶음밥? 잡채밥?
볶음밥이 더 좋을 것 같기도 하고. 한테 국민카드 준 거 마지막으로 사용하는 카드인 거예요. 음, 맛있네.
맛있네.
음. 아, 소스가 진짜 맛있어.
응,
엄청 달달한데
응.
그냥 맛있더라.
괜찮아.
음,
이거 먹어봐야지. 엄마 것 좀 뺏어 먹어봐야지.
먹어봐. 진짜 맛있어.